안녕하세요. 노인다육입니다. 아유, 오늘은 생각지도 않게 분갈이만 하려고 했다가 또 일을 벌렸답니다. 몇 아이 물을 주고 이제는 통풍이 잘 되게 창문 쪽으로 다육이를 다 옮겨줬답니다. 아휴, 2시간도 넘게 이렇게 이제 옮겼네요. 이렇게 이쪽으로 전부 모아서 옮기니까요. 보기도 좋고 편하고 좋네요. 이렇게 쫙 일렬로 <laughs> 제가 옮겼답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까? 이렇게. 아무튼 이렇게 제가 이쪽에 있던 것을 이쪽으로 전부 옮겼답니다. 아유, 이제 속 시원하네요. 이제는 옥상으로 또 분갈이 하러 올라가야 되고요. 오늘은 주말이라 제가 시간이 있어서 이렇게 이제 아침 일찍부터 시작을 했답니다. 근데 갑자기 저희 남편이 또 고스티를 보더니 너무 왜 이렇게 잘 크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는 웃자란 느낌도 있고 키가 너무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적심을 해볼까 합니다. 적심하는 모습 잠깐 기다려 보세요. 제가 전번에 수영이 예쁘다고 이렇게 보여드렸대요. 고스트를 이렇게. 근데 이 아이가 지금 어린아이예요. 그래서 잎장에 물이 지금 골고루 잘 들고 있기는 해요. 그래서 적심을 해줄까 말까 생각 중인데 많이 여기 마디가 간격이 심해요. 그래서 일단 한 번은 어릴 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이렇게 돼 있는데 한 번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 적심을 한번 할게요. 지금 하면 잘 나올 것 같아요. 웬만하면 적심을 안 하려고 하는데도 자꾸 변덕이 심해지고 아이들을 못 살게 굴긴 하는 것 같은데 한 번 아픔이 있으면서 다음에 또 예뻐지잖아요. <laughs> 사람도 막 수술하면 예뻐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하면 이제 미워지더라도 한번 하고 다음을 기대할게요. 자, 가위는 이렇게 소독솜으로 소독을 하고요. 소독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잎장을 밑에 두 개 정도 남겨두고 두 개 정도 남겨두고 이렇게 두 단 정도 남겨두고 이렇게 적심을 합니다. 자, 여기를 적심을 해줄게요. 잎장을 좀 따야 될 것 같으네요.
일두가 나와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갑자기 웃자란 것 같죠? 이렇게 키 맞춰서 잘라줄게요. 이 아이도 고스티는 잎꽂이가 엄청 잘 돼요. 그냥 던져놓기만 하면 되더라고요. 근데 잎꽂이도 이제는 하기가 싫더라고요. 이렇게 또 진짜 왜 이렇게 간격이 넓어졌죠? 근데 햇빛에 계속 놔뒀거든요. 요 아이 하나가 조금 껑충하긴 한데 밑에 잎장이 없어서 그죠? 저 자르면 안 될 것 같고요. 얘도 자르고 싶은데 많이 왜 이렇게 웃자랐죠? 이 아이부터는 괜찮은데 이 아이도 웃자랐네요. 그래도 얘는 그냥 놔둬봐야 되겠죠? 너무 또 많이 해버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에 요건 이제 날짜 써놓고 언제쯤에 이렇게 이제 새 잎장이 나오나 한번 관찰을 해볼게요. 네, 이제 저는 옥상으로 분갈이 하러 갈 겁니다. 이따 분갈이 한 거만 보여드릴게요. 분갈이 하는 모습은 제가 촬영은 안 할게요. 자, 이제 분갈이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분갈이는 무려 1시간 반 동안 했네요. <laughs> 요 러우는 좀 큼직한 화분에다가 좀 심어줬고요. 러우 색감이 너무 예쁘죠? 군생이더라고요. 요거는 또 오팔리나 같아요. 저희 집에 오팔리나가 넘쳐납니다. 아휴, 처음에는 이게 뭔지 모르고 길렀는데 알고 보면 다 오팔리나예요. 요거 스노우바니, 요 스노우바니도 좀 넓은 데다 해줬고요. 이 아이들도 집이 좁으면 답답하고 자기 활동을 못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을려심도 좀 큰 데다 심어줬고요. 후레뉴도 큰 데다가 좀 심어줬고요. 후레뉴. 요건 신동인데요. 깡통에 심었던 거 보기가 안 좋아서 제가 다시 옮겨줬고요. 신동 꽃이 참 오래 갑니다. 엄청 오래 가요. 꽃이 작은 것이. 그 다음에 요거는요, 아이시 러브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정말로 금인 것 같아요. 이거는 금이에요. 금. 할머니한테 샀던 건데 정말 이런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참 예뻐요. 금이에요. 이거는 홍공작.
홍공작이고요. 그 다음에 이건 잘 모르겠네요. 이것도 친구가 준 거라서 잘 모르겠고요. 이건 이제 살구미인 적심했던 거 아주 마디게 자랍니다. 월토이가 이렇게 자구도 나오고 있고요. 저기 잎장에 잎꽂이가 하나 나오고 있어요. 이것도 1년 정도 됐는데 이제 분갈이를 해줬답니다. 요거는 엘레강스라고 알고 있는데 어제 하나 분갈이를 했는데 오늘 보니 또 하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 다시 합식을 해줬답니다. 귀찮게 했겠죠, 하나에는. 그래도 이렇게 아휴, 미안해도 어떻게 할 수 없이 다시 해줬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나니까 훨씬 예쁘고 풍성한 것 같아요. 제가 분갈이를 하면서 보니까 그래도 마사토 상토 작은 조금에다가 마사토 있는 것들이 건강하고요. 아주 뿌리도 무름도 전혀 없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마사토는 과해도 좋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마사토를 많이 넣고 했답니다. 여름에 무르지 않게끔. 마사토가 과해가지고 일이 날 것은 없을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어쨌든 이 아이시러브가 너무 신기합니다. 그죠? 자, 저는 이렇게 베란다에 놓고 이렇게 눈 맞춤 할 때는 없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그런데 분갈이를 하려고 <laughs> 보니 그때는 또 많은 것 같아요. 제가 가을에는 분갈이 할 시기가 아니었잖아요. 거의 제가 봄에 시작해서. 그래서 또 한 8월 달에 이렇게 해줘야 할 아이들은 또 그때는 장마철이니까요. 그 아이들도 미리 땡겨서 해주다 보니 와, 이렇게 제가 많은 줄 몰랐네요. 근데 300개도 안 되는데 1000개 이렇게 되는 사람들은 어떻게 관리를 하는 걸까요? 저도 눈만 뜨면 얘네들 쳐다보고 하는데요. 너무 힘들어요. <laughs> 많으면 힘들 것 같아요. 근데도 자꾸 사고는 싶어요. 참 이거는 어폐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제가 산 거는 책임지고 열심히 관리하고 하니까 누구한테 뺏기지고 그러진 않거든요. 가족들한테. 그러니 하죠. 네. 그래서 저는 계속 기념일마다 살 겁니다. 오늘은 결혼 기념일이에요. 근데 아직 농원엔 못 갔거든요. 내일 가서 창 멋있는 걸로 사올 겁니다. <laughs> 보여드릴게요. 사오면. 오늘도 감사하고요. 아유, 즐겁습니다. 허리는 아파도 즐거워요. 네, 오늘은 주말이라 제가 아주 편안합니다. 네, 행복하시고요. 여러분도 좋은 일 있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